십이월 십구일 화요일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이번 성탄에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다. 그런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말하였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였고 온 예루살렘 사람들도 그와 함께 당황하였다. 왕은 백성의 대제사장들과 율법 교사들을 다 모아놓고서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나실지를 그들에게 물어보았다. 그들이 왕에게 말하였다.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자가 이렇게 기록하여 놓았습니다. 너 유대 땅에 있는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 고을 가운데서 아주 작지가 않다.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올 것이니 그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다. 그때에 헤롯은 그 박사들을 가만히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캐어 묻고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말하였다. 가서 그 아기를 샅샅이 찾아보시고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할 생각이요. 그들은 왕의 말을 듣고 떠났다. 그런데 동방에서 본 그 별이 그들 앞에 나타나서 그들을 인도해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이르러서 그 위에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보물 상자를 열어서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리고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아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돌아갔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저희들이 묵상하는 그 옛날 동방 박사들, 예수님을 찾아왔던 그들을 묵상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그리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퀴즈 하나를 드리면서 말씀을 시작할까 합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를 찾아온 동방 박사는 몇 명이었습니까? 답은 모른다입니다. 예물이 셋이었을 뿐입니다. 오늘 본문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동방의 나라, 즉 페르시아에서 온 사람들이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점성술이 발달한 페르시아에서 그들은 과학자로서뿐만이 아니라 종교적인 위치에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들이 발견하게 된 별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별을 발견하는 순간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그 빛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이들이 대단한 것은 그 별을 따라 움직였다는 겁니다. 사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문제도 진리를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를 따라 살지 않는 것입니다. 지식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행동에 대한 문제라는 겁니다. 말씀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에 보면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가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도전하는 것은 그들의 삶의 전환, 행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동방 박사가 그 큰 별이 있는 것을 알고 움직이지 않았다면, 그들의 삶의 가치가 달라지지 않았다면, 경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았다면 그들에게 그런 큰 기쁨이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을 향해 여러분의 삶을 맞추고 변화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주시는 큰 기쁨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일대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예수를 한번 잘 믿어보겠다고 하는 철저한 결심이 필요합니다. 주님을 모시기 위해서 우리의 삶의 일정 부분을 내놓겠다고 하는 헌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헌신과 비움이 없이 그리스도의 오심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변화는 내 속에 주님이 계심으로 시작되는 겁니다.
오래전에 한동안 한국에서 이런 유행어가 있었습니다. 내 안에 너 있다. 여러분, 내 안에 예수님이 있습니다. 혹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여러분 속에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있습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아니하는 실망한 심령이 있습니까? 너무나 어려운 경제로 여러분의 가치관이 흔들리고 검은 유혹에 기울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남들이 다 하는 불의함 때문에 여러분만 혼자 손해보고 있다는 피해의식은 없습니까? 어떤 상황이든지 이런 결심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나 이번 크리스마스를 지나면서 예수 한번 잘 믿어볼랍니다. 자, 그러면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단순히 과거의 습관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습관을 익히는 것입니다. 변화는 아픔이고 익숙한 것, 안락한 것, 컴포트 존과의 결별을 뜻합니다. 새로운 삶의 습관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고통과 눈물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를 잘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성경적인 지식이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내 삶의 방식이 달라지는 겁니다. 동방 박사들이 페르시아에서부터 베들레헴까지 오는 여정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절대 쉽지 않았을 겁니다. 때로는 별이 보이지 않아서 사람들에게 물어야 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큰 기쁨이 있었던 것은 그만큼 큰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을 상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의 별을 찾아 떠나는 순간 많은 희생을 감수했으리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들의 희생으로 그리스도의 나심이 알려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누군가의 희생이 없이는 전해질 수 없는 복음이기에 순교자의 피가 필요한 것입니다. 증인이 된다는 것은 곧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할 때마다, 아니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을 때마다 우리는 진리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진리를 증거하는 일을 통해 우리는 세상을 이기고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증거하면 이전에는 전혀 볼 수 없었던 새로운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동방 박사들은 사회적인 지위와 학식이 풍부한 사람이었는데 자신의 학문이 최고인 줄 알고 살았는데 그들의 경험에 의하면 보지도 듣지도 못하던 별을 보고 궁금하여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듣게 된 사실은 그 별은 예언되어 있었던 메시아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생명이신 주님을 경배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경배만 한 것이 아니라 세 가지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들이 주님께 경배하며 예물을 드릴 때 아까운 마음이 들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그 물건의 가치보다는 그들의 깨달은 삶의 은혜가 더 큰 것이었음을 알았을 것입니다. 황금이 귀하다는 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자명한 사실입니다. 요즘 금값이 정말 금값이라고 합니다. 둘째 선물은 유향이었습니다. 이 유향은 귀한 향료입니다. 옛날 근동 지방에서는 향유가 재산 증식의 수단이기도 했어요. 몰약은 시체에 바르기도 하고 사형수에게 마취제로 사용하기도 했던 겁니다. 이 세 가지는 평상시에 감히 볼 수도 사용할 수도 없는 거예요. 이 귀한 것이 크게 기뻐하며 주님 앞에 내놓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신 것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도 우리의 가장 귀한 것을 기꺼이 하나님과 이웃을 위하여 내어놓는 것이 바로 성탄의 정신일 것입니다. 이번 성탄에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로 하여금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를 위해 오신 그 예수님께 우리도 경배하며 우리도 찬양하며 우리도 예배하며 우리들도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성탄의 정신인 나눔이 있는 이번 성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